저의 지난 삶을 통하여 한 가지 확인한 것이 있습니다. 가시는 꽃과 나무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제 속에 자라나는 가시를 가지고 있고 그것에 수없이 찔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뽑아내려고 몸부림칠수록 가시는 더 아프게 자신을 찔러댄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매우 행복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그를 괴롭히는 가시는 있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남이 모르는 한두 가지의 고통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인간의 너나 할 것 없는 보편적 현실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사람조차도 말하기 곤란한 내면의 고통과 갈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행복해 보이는 부부 사이에 수십 년 묵은 가시가 박혀 양편이 다 남모르게 한숨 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용모나 육체적인 장애가 가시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난한 환경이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나약하고 내성적인 성격이 가시가 되기도 하고, 원하는 재능이 없다는 것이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 자녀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자녀의 가시를 지닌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너는 내 십자가다, 십자가다 하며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시 때문에 사람들은 오래도록 괴로워하고 삶을 혐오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에는 염려와 아픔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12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보게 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비할 수 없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던 바울이지만 그도 역시 남모르게 고통을 받았던 육체의 가시를 안고 있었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가시는 오랫동안 말하지 않던 자기만의 숨은 고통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바울에게 있었던 이 육체의 가시가 정확히 무엇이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다만 바울이 늘 고생하던 심한 안질이 아니었을까라는 견해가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바울을 오래도록 끈질기게 괴롭히던 육체적인 고질병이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중 대부분이 가시 들려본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가시는 눈에 보이지 않은 아주 작은 것입니다. 그러나 작고 잘 보이지 않지만 계속 고통과 불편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으면서 속으로 앓는 것이 가시의 고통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런 가시를 지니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가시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아직 아마 인생을 잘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가시가 들리기 마련이니까요. 이렇게 우리 모두에게 가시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가시의 고통 자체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것을 허락하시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리스도인이 육체의 괴로움을 즐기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기 좋아하는 사단이 즐겨 사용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도구를 가지고 우리를 육체적으로 약하게 하여 영적으로 쓰러지게 만듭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사단의 사자, 하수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누구나 병이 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게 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는 이것을 두고 이것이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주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는 육체의 가시가 찌르는 아픔이 너무 괴로워 세 번이나 특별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께 매달려 가시를 뽑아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정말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의 기도이기 때문에 더욱 귀히 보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주의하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셨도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주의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귀하게 보십니다. 기도는 인격적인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나라는 두 인격이 서로 깊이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와 자녀 간의 사랑이 넘치는 교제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자녀는 아버지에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나 구할 자유가 있고, 아버지는 자녀의 요구를 들어줄 자유와 거절할 자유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가 아프면 고쳐달라고 호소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그 육체의 고통으로 인하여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는 많은 신유의 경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병이라도 고쳐주실 수 있다는 확신에는 전혀 흔들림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정말 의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그에게 돌아온 것은 빈 그릇뿐이었습니다. 만일 바울이 하나님은 자기의 요구라면 무엇이나 들어주는 그런 존재로만 믿었다면 빈 그릇을 안고 뒤로 자빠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빈 그릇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를 하는 신자의 성숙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거절이 우리에게 황금의 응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거절하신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찾던 바울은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에서 완전하게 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려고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 바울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는 가시를 주신 이유와 다른 하나는 약한 데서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함께 이 두 가지를 하나씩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육체적 가시를 남겨두신 이유입니다. 그것은 너무 많은 은혜를 받은 바울이 교만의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로운 처리였습니다. 사도행전이나 바울 서신들을 통해 보면 바울은 자아가 대단히 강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그가 믿기 전에 어떤 행동을 했었는지를 보아도 알 수 있고, 믿은 후에도 이 교만의 티가 아직 남아있어 베드로를 사정없이 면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마가 요한이 저지른 단 한 번의 실수를 용서하지 못해 그의 선배요 은인인 바나바와 결별을 선언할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이야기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다. 분명히 그는 기질상 교만의 덫에 걸리기 쉬운 약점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바울의 아킬레스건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셋째 하늘을 다녀왔습니다. 그는 보통 사람들이 누리지 못한 특별한 은사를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신비한 체험 앞에는 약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자랑하게 되고 거만스러워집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이 노력하지 않고 과분한 것을 얻으면 사람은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여러분, 학교에서 가장 교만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가만 보니까 머리가 좋아서 노력하지 않고 공부 잘하는 학생이에요. 그런데 여자 중에서 교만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이게 부모 덕분에 어쩌다가 미인으로 태어난 여자들입니다. 부자 가운데도 손에 못이 박히도록 노력해서 돈을 모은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땅값이 올라서 졸지에 부자가 된 사람들, 이런 졸부들이 교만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약함과 한계를 몸소 체험한 사람들 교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높이 올라가는 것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영적 세계에서도 신앙의 세계에서도 이런 원리가 상통하고 있습니다. 노력 없이 분에 넘치는 은혜를 받으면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나이덕의 산문집 빈통의 물이라고 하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삶의 가시마저 없었다면 우리는 인생이라는 잔을 얼마나 쉽게 마셔버렸을 것인가? 인생의 소중함과 고통의 깊이를 채 알기도 전에 얼마나 웃자라 버렸을 것인가? 실제로 너무 아름답거나 너무 부유하거나 너무 강하거나 너무 재능이 많은 것이 오히려 삶을 망가뜨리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된다. 그런 점에서 사람에게 주어진 고통, 그 날카로운 가시야말로 그를 참으로 겸허하게 만들어줄 선물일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시야말로 바울을 참으로 겸허하게 만들어줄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바울이 교만해질 위험을 사전에 막는 길은 육체의 가시를 거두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유명한 신곡을 지은 단테는 자기에게 가장 악한 죄 7가지를 선정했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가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자기 사랑의 다른 형태요 자기 숭배의 다른 형태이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교만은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자기 숭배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더 미워하고 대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자기의 대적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바울의 교만을 막으신 지혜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14년 동안 셋째 하늘에 다녀온 이야기를 한마디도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그가 부득이하여 고린도후서 12장에서 그 이야기를 하게 되었을 때 그는 3인칭을 써서 그 자신을 숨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교만하기 쉬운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의 교만을 다루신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교만도 다스리실 것입니다. 우리의 교만을 꺾기 위하여 주신 우리의 가시는 무엇일까? 육체의 질병인가? 고부간의 갈등인가? 혹은 경제적인 압박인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려 수없이 기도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가 있다면 일단 하나님께서 나의 겸손을 위하여 허락하신 가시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혼자서 가슴속에 깊이 안고 있는 내면의 뿌리 깊은 고통, 그것으로 인해 가슴 아파하고 실의에 빠지는 일이 자주 있다면 왜 그것이 계속 남아있는지 하나님께 물어보셔야 합니다. 틀림없이 주님 앞에 겸손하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기 위해서라는 조용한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약한 데서 강하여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득하였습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정말 바울에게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평소에 그는 육체의 가시가 자신을 영육간에 약하게 만든다고 우려해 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자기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주님의 판단이 옳다고 승복합니다. 그러자 그에게 놀라운 기쁨이 찾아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강하다고 자부하는 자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없는 독립자, 그는 하나님 눈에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모신 사람, 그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가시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가시를 통하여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마귀는 우리의 가시를 실망하고 좌절하여 넘어뜨리는 도구로 사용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무능하고 연약한 사람으로 만들지 않으십니다. 바울의 생애를 살펴보면 약한 데서 강하여진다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놀랍게 입증되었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헬라의 도시들이 복음 앞에 굴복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가 가시로 인해 한숨을 쉬고 눈물을 흘리는 날이 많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나를 강자로 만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시야말로 우리가 더 깊이 끌어안고 살아야 할 존재인지 모릅니다. 현실을 극복하는 그 초인적인 능력, 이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캄캄한 밤하늘의 별을 세면서도 낭망하지 아니하는 이 능력, 이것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바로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 능력을 가지고 비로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울며 웃는 자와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나의 십자가를 가볍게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덧셈을 하실 때는 뺄셈을 하시고 뺄셈을 하실 때는 덧셈을 하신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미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는 마치 손해를 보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더 많은 것으로 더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수학 공식은 우리의 것과 다릅니다. 우리는 언제나 더하는 것이 많아지는 것이요 빼는 것은 줄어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약한 데서 강하여지는 능력을 만들어내는 신앙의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우리의 고통, 우리의 문제, 우리의 실패 등은 우리에게 뺄셈같이 보이지만 하나님에게는 덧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설적이게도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려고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는 낮추시기도 하시고 줄이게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가진 채 놀라운 기쁨을 맛보았던 일은 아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체험하는 자만이 아는 하늘의 기쁨입니다. 흔히 우리는 기쁨이란 고통이 물러간 후에 그 자리에 대신 들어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기쁨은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수없이 발견하는 경건한 자들의 기쁨은 거의가 고통 대신에 얻은 대용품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고통이 그대로 남아있는 자리에 찾아온 기쁨이었습니다. 가시와 함께 온 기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불과 몇 시간 앞두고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기쁨은 십자가의 죽음이 주는 고민과 두려움을 그대로 안고 유지한 기쁨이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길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뜻에 기꺼이 자신을 내맡겼습니다. 그분의 기쁨은 이런 전적 복종에서부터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님과 바울이 누렸던 그 기쁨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의 경험이 찾아옵니다. 저는 얼마 전 항암 과정에 극심한 고통을 견디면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감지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는 한 집사님과의 대화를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시련 속에서도 아픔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19세기 스코틀랜드의 저명한 맹인 설교자였던 조지 매더슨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는 나의 가시에 대하여 결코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나의 장미꽃에 대하여는 수천 번이나 감사하였지만 주님이 나에게 지워준 십자가에 대해서는 한 번도 감사하다고 생각지 못하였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나의 인생 행로를 완성하신 사랑의 주님이시여, 이제 저에게 이 가시의 가치를 가르쳐 주옵소서. 그리하면 나의 눈물이 무지개 됨을 알겠나이다. 그리고 나서 나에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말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매더슨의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한두 가지의 가시를 뽑지 못하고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뽑혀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가시야말로 우리가 더 깊이 끌어안고 살아야 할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 가시 위에 피는 장미꽃을 찾습니다. 크고 작은 가시들이 나를 키워준다는 것을 확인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래 고통받아온 것이 오히려 우리를 들어 올리는 힘이 되곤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가시 속에서 놀라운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기 원합니다. 가시를 안고도 가시가 없는 사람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자가 되는 경험을 날마다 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시를 불평하는 대신에, 원망하는 대신에 그 가시를 인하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려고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것은 내가 약할 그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의 진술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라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마칩니다.